조성식 TV 채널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윤석진 시인의 시 너를 보면 생각이 나를 소개합니다. 그 목련꽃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너를 보면 생각이 나. 윤석진. 아버지가 만든 정원에 목련이 고봉밥을 지어 놓았다. 어머니가 담아놓은 그 냄새가 채울 수 없는 사발에 들어 향기를 먹는다. 살림이 자라던 그릇의 크기는 봄을 찾아 피고 지더니 가끔은 아버지 재떨이가 되어 이빨 나간 사발보다 한때 영화를 누렸다. 아마도 목련의 세도는 설움이 빚어낸 백자라고 귀한 대접받기를 우기며 버티는지. 나무를 훑고 지나는 기억보다 흰 사발을 안고 이겨낸 대물림마저 우리 어머니를 닮았을까. 분향기 가득한 뜨락에 나를 품어 담았던 시간의 짧은 주름이 담장 아래 뚝뚝 내려앉는지. 목련이 개짐머리 앓은 계절이면 어머니가 부활하고 있다.